관절염으로부터 여러분을 지켜드리겠습니다. 관절 주장군. 안녕하세요. 연세한강병원 주종환 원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가골수 줄기세포 주사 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올해 칠월 달에 퇴행성 무릎 관절염 환자에게 자가골수 흡입 농축물을 관절강 내에 주사하는 치료법이 신의료기술로 인정 고시되었습니다. 뭐 이전에 없던 뭐 새로운 완전히 네, 그런 기술은 아니고요. 십일 년 전인 이천십이 년에 이미 자가골수 유래 줄기세포를 관절에 이식하는 치료법이 그 당시에도 신의료기술로 등재가 되었는데, 이때는 척추 마취 수-, 후에 미세 천공술을 하고 골수줄기세포를 이식한 뒤에 scaffold라고 하는 골막 또는 콜라겐 코팅제까지를 이렇게 도포해주는 수술을 반드시 거쳐야만 했던 것에 비해서 이번에는 골수를 추출한 뒤에 바로 주사만 해도 치료로 인정해 주겠다는 것이죠. 저희 병원에서도 이미 칠 년 전부터 발목에는 똑같은 자가골수 줄기세포 이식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무릎에 한해 간단히 주사로만, 네, 주사로만 치료할 수 있는 길이 열린 거죠. 치료 과정은 실제로도 간단합니다. 환자 자신의 골반골에서 주사기로 오십 씨씨, 육십 씨씨가량 골수, 즉 뼈 속에 있는 피를 채취합니다. 이 골수 혈액을 십 분에서 십오 분가량 원심 분리를 해서 줄기세포, 성장인자, 단핵세포 등을 분리 농축한 뒤에 그걸 바로 관절강 안에 주사하는 방법이죠. 배양 과정을 거치지 않고 바로 시술하기 때문에 추출, 분리, 농축, 주입까지 단 삼십 분 이내에 끝나고 연골 주사나 뭐 디엔에이 주사처럼 그냥 주사를 하는 것이라서 시술 이후에 바로 보행이 가능하다는 것이 이 치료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맞습니다. 주사 맞고 바로 걸어서 집에 가시면 됩니다. 골반골에서 골수혈액을 채취할 때 조금 통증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국소 마취가 필요한데, 시술 다음날 환자들한테 제가 여쭤보니까 뭐 대부분은 크게 불편하다는 분이 없더군요. 보건복지부 신의료기술평가위원회에서는 이 치료법이 심각한 합병증이나 부작용이 없고 또 보고된 이상 반응도 경미한 수준이면서 관절 통증의 완화, 관절 기능 개선의 효과는 명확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근거 자료로 제시된 논문들을 제가 몇 개 리서치해 봤는데요. 연골 재생 정도가 칠십, 팔십 퍼센트, 또 이게 주변 연골하고 유합되는 정도도 그 정도 되더라. 또 시술 이후에 엠알아이 검사를 봤더니 연골의 두께가 삼 밀리미터가량 증가했다라는 결과도 있더군요.
골수줄기세포가 연골로 재생되는 효과 이외에도 골수 농축액 내의 성장인자, 생체 활성 물질이 세포의 좋은 재생은 촉진시키고 나쁜 면역 염증 반응은 억제해서 시술 후에 단기간에 통증 완화 효과가 좋더라는 결과도 있었습니다. 아, 근데 여기까지만 들으시면 아, 이제 퇴행성 관절염 끝났구나, 무릎을 탁 치게 할 만큼 탁월한 치료법이 나왔구나 하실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아쉽게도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이제까지 제가 제대혈 줄기세포, 탯줄에 있는 태아줄기세포 치료에 대해서 많이 말씀드렸는데요. 이 자가골수 줄기세포하고 제대혈 줄기세포의 차이점에 대해서 간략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골수에는 연골로 분화되는 중간엽 줄기세포의 수 자체가 아주 희소한데 영 점 영영이 퍼센트 정도? 이것을 따로 배양하는 것이 아니고 채취한 뒤에 원심분리기로 농축해서 바로 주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줄기세포를 따로 분리해서 배양하는 그 제대혈 줄기세포하고는 세포 수를 비교하는 것 자체가 조금 어려운 측면이 있고요. 환자 본인의 골수 유래 세포이기 때문에 세포 노화도도 좀 진행된 상태라는 점을 감안해야 되고, 삼십오 세 이후에는 골수에서 줄기세포 절대수 자체가 빠른 속도로 감소하기 시작한다는 점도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신의료기술로 인정된 것도 연골 재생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것보다는 관절 통증이 확연히 개-, 완화되고 관절 기능의 수복, 개선에 방점을 찍은 거죠. 엑스레이상 관절염을 네 단계로 나누는데 아주 초기인 일 기, 그리고 인공관절이 필요한 사 기를 제외하고 이 기, 삼 기, 중기 관절염이 그 대상이고요. 엠알아이상의 연골문 두께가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얇아진 경우로 한정해서 이 자가골수 줄기세포 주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건강보험 적용은 아직 안 되지만 신의료기술로 등재되어서 실손보험은 다 적용되니까 경제적인 부담이 적죠. 말기 관절염은 아닌데 그냥 포기할 수는 없고, 지금은 여러 가지 형편상 수술은 받을 수가 없지만 또 일상생활을 위협하는 통증도 줄이고 걷고 적당한 운동을 하는데 지장이 없을 정도로 관절의 기능도 회복하고 인공관절 수술을 맞닥뜨리는 시기를 조금이라도 뒤로 미룰 수 있다면 반드시 받아봐야 되는 치료죠. 자가골수 줄기세포 주사, 아주 초기, 아주 말기 관절염이 아니면서 무릎이 좀 편해졌으면 좋겠다 하시는 환자분들은 꼭 기억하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